주말을 맞이해서 페리를 건너서 맛있는 과일을 한번 따서 먹어볼까 해요. 두 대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차가 두 대밖에 안 돼가지고 이런, 다섯 번째면은 아이고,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남눈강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하늘에서 본 강도 예쁘고 물도 아주 천천히, 진짜 평화롭게 흘러요. 강물 색이 그렇게 아름답다 이런 생각 아닌데 그래도 정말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는 강입니다. 제가 이렇게 천천히 또 서서 가고 있어요. 자, 이제 페리를 탑승을 합니다. ສະບາຍດີ ເທົ່າໃດ 20,000.
20 ໂດຍ
오케이. <laughs> 자동차 내에 탑승자는 따로 별도로 받는 게 아니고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뭐 다섯 명이든 상관없고요. 저희도 출발을 합니다. 어이구, 섬이 아닌데 꼭 섬에 오는 느낌이에요. 네, 오늘의 목적지인 마모아 팜이 되겠습니다. 뭐 마모아 농장 뭐 이런 식으로 1인당 11만 깁. 람부탄 농장이네요. 네. 도장을 찍고 똥콘. <laughs> 자, 이렇게 ສະບາຍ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9 ໂມງເປີດ.
9 ໂມງເປີດ.
5 ໂມງປິດ. 오케이, 오케이. ວັນເສົາ ວັນອາທິດ.
ວັນເສົາອາທິດ.
오케이. 뭐 원두막도 있네? <laughs> 날씨가 좀 화면에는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실제로 활동하기에는 꽤 괜찮습니다. 어두워 보이지만 딱 덜 덥고 시원하고 괜찮네요. 이쪽도 람부탄 한참 따와서 드시고 계시네. 주말만 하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많이들 오셔가지고 아이들도 손잡고 이렇게 오셔서 가족 단위로 놀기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ສະບາຍດີ. <laughs>
ຕຳບັກຫຸ່ງຟຣີເດີ ມາງໍກິນໄດ້ເຈົ້າ.
오케이, 오케이. 땀마콩 만들어 드시는구나. 해댕화. 얼마 전에 저희 집도 이거 수확했는데, 저희 집도 처치곤란이라 <laughs> 패스. 얼마든지 따서 먹을 수 있는데 대신 가져가진 못하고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야 되는 람부탄 뷔페가 되겠네요. 람부탄 및 뭐 구아바. 애들도 한참 이렇게 <laughs> 놀고 있습니다. ສະບາຍດີ. <laughs> 아, 이게 람부탄이구나. 아, 저 위에는 익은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이게 람부탄이죠. 꼭 성게처럼 털일처럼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난 결혼식장이나 무슨 각종 예식 뭐 이런 데서 뷔페에 가면 볼 수 있는 과일이 대표적으로 이 람부탄이죠. 이걸 익은 것을 마음대로 따서 뭐 먹고 <laughs> 그렇게 시간을 보내도 되는 겁니다. 오후 5시까지요. 람부탄이 안 보이네?
다 따갔네? 바닥에 람부탄 흔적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얼핏 봐서는 꼭 우리나라 밤송이처럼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 안쪽 입구 쪽은, 가까운 쪽은 이미 다 손님들이 다 땄고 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과수원이지만 숲이 우거져 가지고 그늘도 있고 약간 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진짜 얼핏 보면 밤송이 같은데, 작은 밤송이. 이쪽에 이제 드디어 이 위에가 좀 익었는데, 아휴, 잘 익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우, 익었다. 이렇게 딱 까면은 안에 하얀 속살이 이렇게 있죠. 달다. 바로 따서 먹으니까 아주 신선하고 달콤합니다. 돈을 많이 냈기 때문에 본전은 뽑고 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자, 이런 거를 이렇게 따서 <laughs> 자, 이렇게 까서 먹으면 되는 거죠. 다 먹고 나면 이런 씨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씨는 드시면 안 됩니다. 선인장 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바로 용과입니다. Dragon fruits라고 하는 용과. 지금 자라고 있는데 아직 익진 않았고요. 이렇게 한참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죠. 용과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만큼 따서 그 자리에서 먹어도 되고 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즐겨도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채취를 좀 해볼까요? 으아! 어이, ຂອບໃຈ. ເຈົ້າຊື່ຫຍັງ?
อ่อน
언? <laughs> ຂອບໃຈ. 이거 젊은 친구가 이걸 따서 선물로 주네요.
นี่ ไว้ตัดนะตัดเอา
<laughs>
เอาตัวนี้ตัดเนาะ
ສະບາຍດີ. ມາແຕ່ໃສເນາະ?
มา ภาษี
다시. 오, ອາຍຸຈັກປີ?
15
오, 15. ຕົກໃຈ ຕົກໃຈ. ອັນນີ້ແຊບບໍ່?
ແຊບ
ແຊບ. 오케이, 오케이. ຊື່ຫຍັງກໍ?
ຊື່ປານາເລົາ
ປານາເລົາ. 오, ເຈົ້າເດ?
จียัน
ຈີຍັນ. <laughs> 오케이, 오케이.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응? <laughs> 이걸 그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돈 냈으니까 좀 아깝네요. 돈만큼은 먹어야 되지 않나. 요즘에 이게 한 길거리에서 1kg에 한 5만 킵 정도에 파나요? 소매상에서 1kg에 5만 킵 정도 파는 것 같아요. 2kg는 더 먹어야 되네. 큰일 났다 이거. 마쿵도 있네. 파파야죠. 예, 이 파파야 나무는 따기도 좋고 <laughs> 엄청 많이 달렸네. 이야, 야, 이런 걸로 이제 다 딴마콩을 해 먹고요. 파파야 샐러드 이렇게 <laughs> 누르스름하게 익었습니다. 이건 뭐 바로 따서 먹어도 되겠네요. 노다지다 노다지. 전부 다 익었네. 야, 생각 같아선 다 따서 먹고 싶지만.
조금만
본전을 뽑아야지. 근데 솔직히 한 사람에 1kg 못 먹어요. <laughs> 1kg 못 먹어요. 그냥 이렇게 농장 체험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는 것 뿐이지. 아니, 이파리가 왜 이렇게 생겼지? 너구나! <laughs> 놀래기는. 얘가 다 긁어먹었군요. 오, 근데 얘 가까이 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 람부탄이랑 비슷한 색깔로 이렇게 위장해 있네요. 야, 진짜 먹고 살기 힘들구나. 본전을 뽑기 위해서 주구장창 먹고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한 10개 정도 먹었을까요? 벌써 물리는데? <laughs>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심하게 달질 않아 가지고 좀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싱싱한 과일은 역시 다르군요. 예, 수입된 과일보다는 이게 산지에서 바로 먹는 과일 자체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맛이 좋습니다. 괜찮게 잘 익은 거를 지금 선별해서 또 따서 더 먹어야죠. 본전은 뽑아야 됩니다. 더 먹지, 어이구, 어이구, 갖다 대자마자 떨어지냐? 오. 아, 근데 개미가 너무 많아. 오! 아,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 죽는다, 죽어. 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도 사냥감을 놓치지 않는 어헌터. 신선한 람부탄을 이렇게 따고 나니까 약간 농부가 된 기분, 아니면 원시적인 <laughs> 뭔가를 해서 먹는 채집 수렵에, 어이구, 이건 뭐야, 하나야? <laughs> 이런 체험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족들끼리 같이 이렇게 3, 3, 5 <laughs> 같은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좋고 꽤 유익할 것 같습니다.
ສະບາຍດີ
바이디 마테 사이노
ມາແຕ່ທົ່ງສັງນາງ
통쌍낭 <laughs> 비양짠 나클루왕
ເຈົ້າ ໄດ້ມາແຕ່ໃສ ມາແຕ່ວຽງຈັນ ຂ້ອຍກໍມາແຕ່ວຽງຈັນ ມາກິ ນໝາກ
크간. <laughs> 야,
ທາງພວກເຈົ້າໄປໜ່ວຍໃຫຍ່ເນາະ
แม่นทุกคนว่า
메뚜 서바이디 메뚜 저 서바이디 아니요 짝빌레와
ແມ່ ຕູ້ ສະບາຍດີ ອອກລະ 81 ປີແລ້ວ 81 ລະ
어? 빼시벳. 오, 키다 혹시 빠이 삐네.
ໂອ້ ລາວເປັນຜູ້ສາວຢູ່ເນາະ ຍັງເປັນຜູ້ສາວຢູ່ບໍ່ ຜູ້ສາວນ້ອຍ ຍັງສາວ ສາວຮອບສ ອງ ອາດຈະສອງຄົນວ່າພວກເຈົ້າ
<laughs> 매매매 양푸사오. <laughs> 맞다, 쌍콘.
แม่มาได้สอง คน
가족들끼리 이렇게 나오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잠깐 뵈봤습니다.
ພາຫຼານມາ ກິນ
낯설은 게 없어요. 그냥 먼저 다가가면 아주 즐겁게 반겨주십니다. 이게 라오룸족의 특징이죠. 몽족은 약간 조금 사람을 기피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만 전반적인 느낌으로는 라오룸족이 가장 라오스 내에서는 좀 친화적이에요. 이곳까지 이렇게 온 가족이 나와서 이렇게 뭐 피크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라오스 비엔티안의 중산층의 특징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한 사람당 11만 킵씩의 입장료를 부담 없이 낼 수 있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라오스 비엔티안의 중산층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람부탄 묘목이군요. 딱 보니까 알겠네 이제. 아, 람부탄 묘목도 팔고, 아, 이건 망고입니다. 예, 망고 잎은 다르죠. 예, 망고 잎은 이렇게 뾰족뾰족 이렇게 생겼고, 람부탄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얘를 한번 먹어야죠. 미안해. ສະບາຍດີ. ປີ້ງໄກ່ ປີ້ງໄກ່ 하이더. 야, 시원해서 좋다. 후. 어피리표 땀마콩 만들고 있습니다. 마늘이 또 꼭 들어가야죠. 야, 토마토 이쁘다. 절구에다가 이렇게 해먹는 음식을 대부분 이제 땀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제 막콩이 들어갔기 때문에 땀막콩, 뭐 오이가 들어가면 땀막땡. 새콤한 맛도 필요하기 때문에 막나오라고 불리는 라임도 꼭 들어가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일단은 닭을 좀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실컷 따먹고 또 잠깐 남은 거 뭐 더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닭은 15만 깁, 약 한국 돈 10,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아우, 그래도 실하네요. 닭다리도 실하고. 피디가 만든 땀마콩은 공짜입니다. 닭다리를, 실한 닭다리를 후식으로 먹어야죠. 열심히 맛있게 닭구이를 먹었으니 이렇게. 아이고, 좋다. 야, <laughs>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그죠?
ເຂົາເຈົ້າເປີດຈົນວ່າຊິໝົດ ຈົນໝົດ.
ນ້ອງຄິດວ່າດົນບໍ່ຊິໝົດ?
ເດືອນ 7 ນີ້ກໍໝົດແລ້ວ.
아, ເດືອນ 7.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ກັນເດີ.
네. 6월달까지는 뭐 이번 달 내로는 계속 한다는 얘기네요. 야, 차들이 <laughs> 두 대씩 가는 데죠. 아이고, 한 20분 이상 기다리셔야 되겠는데, 이제 오신 분들은.